지금 개발자가 너네 마음을, 너네에 대한 그 마음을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 지금 인지하고 있다. 이거를 보여주는 게 개발자 노트, 노트예요, 원래는. 거기에 플러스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도 보여주는 로드맵이 들어가는 거고. 메멘토 어떠냐? 딱 일주일 때까지만 해도, 아, 스토리를 밀 때까지만 해도 게임 자체는 괜찮았어요. 근데 내가 가장 실망한 게 뭐냐면은 메멘토가, 아, 솔직히 나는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씨비티 때 했던 빌드랑 달라진 게 없어요. 이게 일단은 게임에 부정적인 마음이 생긴 어, 첫 번째 결정적인 그거였고, 그 다음에 얘네가 오픈 십팔 일날 했잖아. 물론 내가 그때 미야비 때문에 젠존제를 많이 했지만 일주일 뒤에 크리스마스였어요. 심지어 연말인데 게임의 이벤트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출석 이벤트 말고는. 근데 이게 진짜 좀 컸, 컸던 게 뭐냐면은 내가, 내가 그래도 분재 게임 많이 하잖아. 이것저것 뭐 진존제도 하면서 뭐 니케도 하고 에버소울도 하고 궁수도 당연히 하고 있고 다 하면서 다른 게임들은 그 시기에 맞춰서 퀄리티가 좋든 나쁘든 그 seasonal에 맞춰서 이벤트를 열어서 유저들의 재화가 어, 마르지 않게 어, 좀 풍족하게 재화를 가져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는 한편, 이 리메멘토는 안 그래도 재화가 부족하다고 그런 여론도 있고 시달리고 있는 어, 시국에 이벤트가 없었던 거지. 그래서 이게 두 번째로 부정적인 마음이 컸던 부분이었고, 하나 더, 이거는 최근에, 최근이죠. 어제, 어, 그저께 그 총괄 피디인가 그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 피디님이 개발자 노트를 올렸는데, 와, 나 충격 먹었어 이거 보고. 내가 지금까지 했던 어, 십더 게임 중에서 가장 성의 없고 이거 뭐지 싶은 개발자 노트였어요. 진짜로. 이거는 지금 글을 삭제했는지 모르겠는데 역대급이었어. 내가 했던 게임 기준에서는 제일 최악이었어, 이 개발자 노트가. 그 뒤에 어제 이제 뒤늦게서야 개발자 디렉터가 개발자 노트를 또 올렸죠. 이거 왜 올렸냐면은, 아, 미안하다, 어, 성의가 좀 없었다, 우리 이런 업데이트 준비하고 있다, 그 허건님이 올린 개발자 노트는 잊어달라, 어, 뭐 이런, 이런, 이런 느낌의 개발자 노트를 또 올렸어요. 그 뒤에 수습하느라. 야, 진짜 나 처음에 이거 보고 어이가 없었다니까. 이거 무슨 내용이었냐면은, 어, 개발자 노트 보면은, 자, 리메멘토 프로젝트의 단기 장기적 플랜을 말씀드리고자 개발자 노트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 로드맵을 얘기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래, 어디 한번 해봐. 안 그래도 지금 버그랑 여러 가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애들이 좀 불만이 있었는데, 자, 볼까요? 그런 내용이 있나? 자, 이거 사진 딱 한 장 올라왔어요. 이런 스킨 준비 중이다. 이십일 일 업데이트 때.
메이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일 점 일 버전 이후의 플랜은 다음과 같다. 삼월 오일 예정하고 있는 몬스터 출시, 신규 pv 던전, 우연 지역이 나온대요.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어, 동남아 지역 서비스 얘기가 나와. 실시간 피브이도 시범 운영, 운영이 된다고 얘기 나오고, 일 점 사 버전에, 그리고 일 점 오 버전에는 일본어 더빙과 나머지 글로벌 지역 출시를 또 얘기해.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지금 <laughs> 게임의 본질적인 문제랑 뭐 밸런스 관련된 거, 버그, 요거에 가지고도 지금 얘기를 해도 부족할 시국에 좀 되게 성의 없는 로드맵에 그 뒤에 서비스, 지역 서비스 이야기를 하니까 뭐 뿔이 나는 거예요. 이게 <laughs> 결정타였어요. 댓글 보면은 가관입니다. 여기 이렇게 한국 서버는 테스트 서버라는 걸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뒤에 여론이 진짜 안 좋았어요. 그 뒤에 나온 게 바로 다음날에 올라온 디렉터가 올린 개발자 노트입니다. 어, 보면은 어, 미숙한 운영과 소통으로 실망을 안겨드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혀 지금 게임의 현재 상황을 모르고 쓴 개발자 노트인 거지. 그래서 욕을 그렇게 먹고 나서 그 뒤에 제대로 씁니다. 스토리 업데이트 어떻게 제대로 할 건지 되게 자세하게 써요. 여기서부터는 어떤 캐릭이 나오는지도 이름까지 알려줘요. 체샤랑 디아나가 선보일 예정이래요. 그리고 일 점 일 버전에 어떤 스토리가 나오는지 정확히 알려줘요. 이렇게 찝어줘. 정확히. 신규 캐릭이죠. 얘가 나온대요. 아, 일러는 잘 뽑는다. 그리고 컨텐츠 관련된 거 이것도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편의성 관련된 것도 하나하나씩 짚어서 얘기해주죠. 이제 이제서야. 그 전에 개발자 노트에 이런 내용은 전혀 없고 뒤늦게서야 이제야 얘기를 해줍니다. 아이템 보유 수량 표기, 뭐 일괄 수령 버튼 추가, 뭐 일괄 파견, 재료 치환, 레드 도트 뒤늦게서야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거를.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아, 이래서 오늘 떡값 뿌렸구나. 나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나 했는데 우리가 너무 실수로 실망만 안겨드려 죄송하다 해가지고 보상을 준 것 같아요. 그 밖에 이제 어 재화 관련된 거 이야기 많아가지고 이런 것도 지금 업데이트 뭐 할 건지도 얘기 미리 해주고, 그러니까 이런 게 개발자 노트에 있어야 되는데 정말 그 전날에 첫 번째로 올라온 개발자 노트는 치명적인 개발자 노트였어요. 내용이 진짜 없는 어, 버그 얘기도 해주고 이렇게 봐봐, 이게 정상이지. 버그 얘기도 해주고 밸런스 얘기도 해주고, 지금 개발자가 너네 마음을, 너네에 대한 그 마음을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 지금 인지하고 있다, 이거를 보여주는 게 개발자 노트, 노트예요 원래는. 거기에 플러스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도 보여주는 로드맵이 들어가는 거고, 뭐 그래도 빠르게 수습을 해가지고 그나마 이제 요거 개발자 노트 올라가고 조금은 동향이 좀 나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지켜봐야죠. 저는 한 두 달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지금 뭐 게임 자체가 스토리 끝나면 할 게 없어요. 사실 그래요. 할 게 없어. 게임 자체가 지금 콘텐츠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게임사예요. 여기서 지금 막 동남아 글로벌 서비스 이야기를 해?
정신 나간 거죠, 이거는. 아니, 컨텐츠가 피브이피인데 실시간 아레나도 나오려면은 지금 세 달 걸려요, 세 달. 지금 이 속도면은. 저는 딱 실레나까지만 지켜볼 건데 그거 해보고 이어갈지는 그때 가서 판단할 건데, 느낌 자체가 안타까워요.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어서 저는 현재까지로서는 게임에 그렇게 막 긍정적인 마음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중립에서 살짝 아래에 부정적인 마음이 있는 건데 앞으로 나오는 업데이트를 보고 게임이 어떻게 바뀌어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 게임은 출시를 급하게 한 것도 맞아요. 진짜 내가 말했잖아. 씨비티 때 했던 빌드랑 달라진 게 없어. 진짜 없어. 이거는 내가 진짜 증, 내 영상 녹화도 했기 때문에 내가 증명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진짜 달라진 게 없어요, 빌드가. 근데 자기들이 했던 그 이, 이야기가 기억나거든요. 씨비티 때. 씨비티 때 뭐라고 했냐면은 이게 육 개월 전 빌드래요. 그, 그 당시가 육 개월 전 빌드로 씨비티를 한 거래요. 근데 왜 정식 출시했던 빌드랑 다른 게 왜 이렇게 없죠? 전혀. 뭐 해봤자 최적화 부분 빼고는 달라진 게 진짜 없었어. 뭐 하자는 거지 도대체? 글쎄, 솔직하게 말을 했으면 좋겠어. 그냥 앞으로 거짓말하지 말고. 육 개월 전 빌드로 씨비티를 했다? 내가 볼 땐 개뻥이야 이거 진짜. 솔직하게 말을 하면 돼요. 왜 구라를 쳐? 다 알아. 그냥 게이머들은 하면. 요즘에 다 눈이 얼마나 높은데. 다들 눈이 높아졌어요 지금. 뭐 미호요 게임도 많이 하고 명조도 최근에 다들 작년에 출시하고 되게 많이 했고 눈이 되게 높아졌단 말이야. <laughs> 근데 이렇게 어설프게 개발하고 어설프게 운영할 거면은 차라리 시간을 더 들여서 개발을 하던가 아니면 개발을 하지 말던가 투자를 더 받아서 개발을 하던가. 물론 이제 돈이 급해서 투자가, 투자 받은 거 있기 때문에 급하게 출시한 것 같긴 하지만 적어도 유저, 유저들이 눈이 높아진 거는 게임사가 이제는 알아야 돼. 국내 게임사들이 인식을 해야 돼. 이건 아니에요 진짜. 어. 아직도 중국 게임을 뛰어넘으려면은 한 십 년은 더 서비스하고 십 년은 더 개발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 중국이 이미 앞질러 갔어. 아주 많이 앞질러 갔어. 저번에 고티 때도 검은 신화 오십 상도 좀 탔죠? 우리나라 게임 상 탄 거 전혀 없죠. 고티 때. 지금 그게 현실입니다.